지금 화폐 시황가치 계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속 화폐 시황가치 계수에서는 구 분 다 해봤잖아요. 구 분에서는 저당 상수가 현재가치 계수라는 거. 그러니까 구 분은 그렇게 자주 안 나와요. 요즘은. 역수는 엄청나게 중요하다. 역수, 일시불의 현가계수, 일시불의 내가계수, 역수. 연금의 현가계수와 저당 상수와 역수. 연금의 내가계수와 감채계수와 역수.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연금의 현가계수하고 똑같은 말은 저당 상수의 역수라는 거. 그럼 저당 상수하고 똑같은 말은 연금의 현가계수의 역수. 여기서 연습해봐요, 이제. 연금의 내가계수하고 똑같은 말은 감채 기금계수입니까? 감채기금계수의 역수입니까? 감채기금계수의 역수. 그럼 감채 기금계수하고 똑같은 말은 연금의 내가계수의 역수. 되셨죠? 이렇게 이제 그 말이 중요해요. 자, 그러면 활용에서는 저당 상수는 원리금 균등상환 조건으로 돈 빌렸을 때 매기간 갚아야 될 원리금 상환액, 부채 서비스액, 저당 지불액, 월부금, 할부금 계산할 때 저당 상수. 이 저당 상수, 융자액에다 저당 상수를 곱하면 원리금 상환액이죠. 그럼 이 저당 상수 자리에 뭘 쓸 수 있다? 연금의 현가계수의 역수. 연금의 현가계수 역수하고 저당 상수가 같은 말이니까 그 논리는 감채 금계수도 그대로 적용된다. 불입액, 적립액이 나왔습니다. 뭡니까? 감채 기금계수. 감채 기금계수 자리에 연금의 내가계수의 역수. 그러면 불입액, 적립액을 계산할 때는 연금의 내가계수의 역수를 사용할 수 있다. 오엑스, 오. 불입액, 적립액이 감채 기금계수잖아요. 근데 감채 기금계수가 똑같은 말이 연금의 내가계수의 역수. 이렇게 좀 있으면 기출지문 보게요. 원리금, 원리금 균등 나왔을 때 저당 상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십구 회 때 시험으로 가볼게요. 이십구 회 때. 원금 균등으로 돈 빌리고, 원금 균등으로 돈 빌리고, 원리금 상환액을 계산할 때는 저당 상수를 이용한다. 오엑스. 에이. 그렇게 말해도 되잖아. 성질낸 거 아닙니다. <laughs> 여기, 여기 원리금 균등. 이 원리금 균등이 있고 원금 균등이 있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괜찮아. 이건 다음 주에 배울 거니까. 다음 주에 배울 거니까. 제 욕심이야, 제 욕심. 여러분이 빨리 좀 했으면 좋겠는데 빨리 못했으면 제 욕심이라고. 괜찮아. 자, 원리금 균등이라는 게 있고 원금 균등이라는 게 있다는 거야. 근데 이 원리금 균등, 이것일 때만 저당상수 써먹는 거야. 근데 원금 균등으로 돈 빌려오면 저당상수 써먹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됐지요? 다시 물어봅니다. 원금 균등으로 돈 빌려오고 매기간 갚아야 될 원리금 상환액은 저당 상수다. 오엑스, X. 원리금 균등으로 빌려와야 돼. 그때 써먹는 게 저당 상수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자, 이제 여기 연금의 현가계수의 활용. 연금의 현가계수 활용은, 자, 여기 봐봐요. 자, 연금의, 연금의 현재가치 계수거든. 연금의 현재가치 계수. 너는 어디다 써먹느냐? 얘는 연금의 현재가치를 계산할 때 써먹는 거야. 자, 여기 봐봐. 여기 보자고요. 여기 지금 연금의 현가계수가 있어요. 연금 계수가. 그럼 연금의 현가계수는 현재가치를 구할 때 써먹는 겁니까? 미래가치를 써먹는 거야? 현재가치. 현재가치인데 그 현재가치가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일시불의 현재가치라는 게 있고 연금의 현재가치라는 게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일시불의 현재가치라는 게 있다. 지금 좀 있으면 바로 알게 돼. 연금의 현재가치가 있다. 그러면 일시불의 현재가치 구할 때는 일시불의 현가계수를 써먹는 거고, 연금의 현재가치를 구할 때는 연금의 현가계수를 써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 활용은 이 계수를 지워봐. 이렇게 계수를 지우고 일시불의 현가계수 너는 뭐하는 놈이야? 나는 일시불의 현재가치를 계산할 때 써먹어요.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연금의 현가계수 너는 뭐하는 애냐? 나는 연금의 현재가치를 계산할 때 써먹습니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 일시불의 미래가치 계수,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는 기본적으로 미래가치를 계산할 때 써먹는 거라고. 그러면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 너는 뭐하는 애냐? 이걸 딱 지워. 이렇게 지우고 나는 연금의 미래가치를 계산할 때 써먹습니다. 그 말이라고. 그러니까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를 계산할 때 써먹으니까, 써먹으니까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 이해됩니까? 어, 그러면 일시불의 미래가치를 계산할 때는 연금의 내가계수를 사용해야 됩니까? 일시불의 내가계수. 일시불의 내가계수를 사용해야 된다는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두 개는 일시불이든 연금이든 미래가치 계수니까 이 두 개는 미래가치를 구하는 거야. 다만 일시불이란 게 있고 연금이란 게 있는 건데, 일시불의 미래가치를 계산할 때는 일시불의 미래가치 계수를, 연금의 미래가치를 계산할 때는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를. 그러면 현재가치 구하는 것도 일시불의 현재가치, 연금의 현재가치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 현재가치 구하겠으니까 일시불의 현가를 써먹든 연금의 현가를 써먹든 둘 중에 하나 써먹는데, 연금이면, 연금이면 연금의 현가계수, 일시불이면 일시불의 현가계수. 선생, 그러면 연금은 뭐고 일시불은 뭔데? 기다려, 알려줄 테니까.